네, 같이 한번 시장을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장 초반에 마스크를 벗는 기대감 때문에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강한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제이준 코스메틱, 리더스 코스메틱, 한국화장품, 토니모리, 이츠한불. 그런데 제이준 코스메틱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상한가에 들어가긴 들어갔습니다. 근데 거래대금 측면에서 9억, 39억, 50억도 안 된 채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매매를 한다라는 건 좀 어렵고, 그나마 화장품 관련주 중에서는 이츠한불이 대금이 강했어요. 84억, 107억, 149억. 이츠한불 같은 경우에는 대금이 들어올 때마다 강한 모습을 보여주긴 하지만 제이준, 리더스, 한국화장품, 토니모리, 그 다음이 이츠한불이었기 때문에 순위적으로 봤을 때 완전히 후발주죠. 그래서 아무리 거래대금이 강하다 하더라도 잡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리고 잡는다 하더라도 파동적으로 올랐다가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고 한 요쯤에서 조정을 준 다음 이렇게 올라갔다면 조금 대금을 믿고 매매를 해볼 수 있겠지만 뭐 하나의 파동만 뽑아내고 죽었기 때문에 매매할 만한 구간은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강했던 종목이 서전기전, 한신기계 요 종목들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전날에 들고 온 종목이 있었기 때문에 그 종목을 보느라 좀 정신이 없어서 서전기전은 매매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서전기전을 봤다 하더라도 매매는 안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가 좀 강한 저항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 자체가 어떻게 보면 강한 매물이 초래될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봤다 하더라도 뭐 안 했을 것 같고, 했다고 해도 약간 소액으로 이쯤에서 좀 매매를 해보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오늘 장 초반에 종목이 있었죠. GS글로벌, KPF. GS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특징주가 많이 떴습니다. 인수위에서 뭐 전력 시장이 뭐 민영화 시사를 했다. 그리고 중국 최대 석탄 한국 봉쇄, 제조업 전력 대란 위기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 중국 수입 석탄의 0% 관세를 적용 소식, 뭐 여러 가지로 많은 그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GS글로벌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GS글로벌을 해야 되는 것도 맞아요. 뭐 물론 대성에너지랑 조금 싸우긴 했었지만 대성에너지는 여기서 이 고점들을 터치하고 죽어있을 때 GS글로벌이 상승을 보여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GS글로벌을 매매하는 게 맞고, 저도 GS글로벌만 매매를 했습니다. 오늘은 종가쯤에 한 종목 매매를 하고 매수를 또 진행했고요. 장중에 GS글로벌만 좀 매매를 했는데 매매를 잘한 건 아니에요. 어떤 의미에서 매매를 잘한 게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요.
보시면 사고, 사고, 사고 여기까지는 완벽하죠. 근데 제가 매도를 여기를 잡았어요. 이런 점에서 볼 때 여기서 팔았으면 수익이 꽤나 났을 텐데 여기서 팔았으니까 수익이 반토막이 났죠. 이 부분에서 수익이 반토막 난 거지만 저는 이러한 매도는 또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워요. 수익률이 깎였는데 왜 만족스럽냐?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이 이때 올라갈 때는 거의 혼자서 독주를 했어요. 혼자서 슈퍼 거래대금들을 연속적으로, 뭐 슈퍼 거래대금이라고 하니까 조금 민망하긴 한데 <laughs> 강한 거래대금을 연속적으로 뽑아주면서 상승을 보여줬단 말이죠. 이때는 거의 솔로였어요. 당연히 GS글로벌을 해야 되고 일봉 차트도 굉장히 조금 옛날에 일동제약 같은 종목의 일봉이랑 비슷한 모양이죠. 계속 이러고 올라가다가 또 조정있고 또 올라가고 그런 차트의 모양이었잖아요. 그리고 항상 들어올 때마다 거래대금도 굉장히 강했고요. 거래대금이 강하다는 사실은 뭐 이 종목을 흔들고 있는, 쥐고 있는 주포들의 크기도 어느 정도 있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GS글로벌을 좀 매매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초반에 조용하던 대성에너지가 올라와요. 대성에너지. 근데 신기하게도 이번 주 내내 약간 어떤 종목이 올라오면 어떤 종목이 약하고 이 종목이 올라가면 이 종목이 약하고 살짝 디커플링이 조금씩 나고 있는 흐름이 있었거든요. 이번 주 내내. 오늘도 역시 대성에너지가 상승을 하니까 10시 반부터 11시죠. GS글로벌 보면 10시 반부터 11시까지 또 조정을 주죠. 이런 식으로 또 다툼을 보여주더라고요. 뭐 이 거래대금 상관관계에 대해서 믿지 않는 분들도 있겠지만 약간 이렇게 눈치 보는 시장에서는 한쪽으로 수급이 쏠리면 다른 한쪽에 수급이 빠집니다. 정말로. <laughs> 저는 그렇게 좀 보이거든요. 안 믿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대성에너지가 올라오면서 GS글로벌이 힘을 못 쓰더라고요. 그리고 11시 반쯤 되니까 두 종목 모두 고점을 찍고 그 이후에는 약간 횡보치는 느낌이 나죠. GS글로벌도 횡보하다가 결국 떨어졌고 결국에 두 종목 싸우다가 두 종목 지쳐서, 두 종목 모두 지쳐서 좀 하락을 하길래 저도 이 종목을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딱 시간대를 보시면 얘네 다음으로 얘네가 올라오죠. 얘네 다음으로 정유 관련 종목들이 이렇게 힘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 GS글로벌을 매도한 위치를 보면 딱 이 종목이 강했을 때, 그쵸? 딱 얘네도 올라오는 거 보고 아, 결국 대성에너지랑 GS글로벌이 둘 다 죽다 보니까 수급이 SH에너지 화학으로 몰려들겠구나 생각을 해서 GS글로벌에서 매도를 했고, 사실 SH에너지 화학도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데 딱히 매수 버튼이 잘 안 나가더라고요. 좀 급하게 오른다라고 해야 될까요? 갑자기 이렇게 앞에 아무런 거래를 보여주지 않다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약간의 부담이 있더라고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이 SH에너지화학을 했어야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결국 과감하게 이 SH에너지화학을 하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저는 저보다 훨씬 더 잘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엔 오늘 얘가 대장이었죠. 대금도 엄청나진 않지만 뭐 적당히 터져준 것 같아요. 1680억 정도면 적당히 터져줬고, 뒤로 따라오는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극동우야도 따라왔었기 때문에 뭐 장중에 SH에너지화학을 매매하는 게 맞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 시장이 계속해서 조금 종목과 종목 사이에서 좀 긴장감이 흘렀고 계속 시속 게임을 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부분을 캐치를 했다면 뭐 당분간 뭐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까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뭐 하루 이틀 정도는 더 그 종목들 간에 급등주 간의 상관관계를 조금 살펴보면서 매매를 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무작정 내가 어떤 종목을 샀다라고 해서 훨훨 날아갈 거야, 그런 생각보다는 시장을 봤을 때 얘랑 싸우는 종목이 있고 수급이 다른 쪽으로 이동한다 싶으면 뭐 손절일 경우는 어쩔 수 없겠지만 뭐 수익일 경우에는 조금 물량을 덜어내고 다시 시장이 조금 집중하는, 시장의 수급이 집중되는 종목으로 뭐 갈아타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뭐 이번 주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쉬운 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조금 평범한 장, 약간 약세의 느낌? 그리고 또 대성에너지, GSE, 정유주, 천연가스랑 뭐 정유 이렇게 에너지 관련주 종목들이 올라가니까 또 얘네 세력들은, 얘네 주포들은 좀 운전도 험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좀 매매하기가 좀 버겁고 어려우신 분들이 많았을 텐데 다음 주에는 조금 새로운 테마, 새로운 종목, 신선한 어떤 시장의 방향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네, 주말 푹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